지금 해도 타이밍 좋아요. 조심히 세임님. 근원 바로 주시고. 지금 독 깔렸어요.
어,
피하세요. 바인, 바인드. 리프 주시고.
너무 무서운데?
이것까지 먹고 계단 나와야 돼요. 안 맞으시는 분들 빨리 여기 계단 또 나오는 거, 아니, 맞는 거 나와요. 빨리 맞으세요. 계단 열렸고 카바 다음 뛸 거예요. 그거 지금 못 풀어요. 지금 다 우벽 뛰셨고. 자, 이제 나오는 거 바로 풀 거예요. 실은 맞지 마시고. 딜하세요. 왼쪽 거 바로 풀 거예요. 뚝 빼고. 지금 바로 푸시죠. 바로 오세요, 다. 어, 바로 풀었고.
아, 미안해요.
카바. 괜찮아요. 괜찮아요. 바로, 어, 실은 맞지 마세요.
이러고 실망하신 저예요.
그리고
그, 뚝, 뚝, 뚝.
알아요. 아는 다 바뀌었어요.
카바. 자, 빼기 나와요. 삼, 사 무적 확인하시고.
안에 썼어요.
카바. 카바 다음에 구 번 실 떨어지면 보고 구 번으로 지금 오세요. 순간이동 잘 채웠고 바로 팔 번 자리로 나가세요. 좋아요. 이, 이, 카바. 패턴 한 번 더 봐요. 일, 사, 이, 이. 왼쪽 돌았네요.
확인.
카바.
라스는 백봉님 씨 맞았어요.
봤어요. 반응하셔야 돼요, 선생님들. 그 팔 번 자리 실패했다가 팔 번 자리로 쫄 받아야 돼요.
제가
쫄 지금 자리 괜찮아요. 미쳤어. 자리 쓰시고. 왼쪽으로 탔어요.
아이고.
그 뚝 잠깐 엠번, 그 엠번이 혹시 뚝 못 잡을 것 같으면 그 법판 한번 빼시죠.
네.
바인드 깔아주시고.
뭘
깔았어요.
구 번, 팔 번 실 피하시고. 좋아요. 이, 여기 왼쪽으로 켰네요. 바로 반응하세요.
또 썼어요.
봐봐. 확인. 순수합이에요. 팔 번 자리 왔다가 구 번 자리 갈 거야. 구 번 자리로 팔 번으로 빼주면 네. 쫄 봤죠? 해도 오십 초, 치치뽕.
해도 오십 초.
그 구 번 자리 가지 마세요.
들었어요.
독 있어요, 이게. 독은 나와요.
바로 고근.
하바단 보디.
그 박진님은 오른쪽에 계시고 나머지 다 왼쪽으로 오세요. 좋아요. 일 미터. 줄 없어졌어요. 이제 구 번 자리 가셔도 돼요.
이십 초 남았어요, 해도.
확인. 밀기. 칠만 피하시죠. 분원 바로 주세요.
넣었어요.
나이스.
리프 주세요.
이렇게 바로 들어왔고. 구 번 자리 갔다가 팔 번 자리 올 거예요. 팔 번 자리로 오세요. 좋아요. 수업 잘 뺏었고. 팔 번 자리 있다가 쫄 봤죠. 쫄 바로 눕히세요. 쫄 바로 눕히세요. 쫄 위치 괜찮아요. 뚝, 뚝.
확인, 확인.
구근 나와요. 지금. 해도 썼던 거 확인. 카바단 보디.
해도 또 못 썼다.
카바 들어왔고.
오 초 뒤 만회요.
갈쫄 갈린 확인. 보디. 보디까지 씹죠, 이거?
만회 썼어요.
나이스. 실만 피하세요. 네. 삼 미터. 카바. 카바 왼쪽 켰어요.
하나.
팔 번 자리 오세요. 구 번 자리로 갈 거예요. 바로 납대기 들어가요. 오케이. 바로 bind 깔아. 아, 잠깐, bind 깔지 마세요. 잠깐만요. 패턴 좀 보고.
그다음 깔았어요?
찍기. 밀기 다음 bind 깔아주세요. 지금 bind 깔아주세요.
깔았어요.
나이스. 그거 씹었고. 바로 파바 보디예요. 파바 왼쪽 켰네요. 바로 만통. 보디예요. 보디 왼쪽에 계시면 돼요. 좋아요. 삼 패 들어왔고. 조금 그래도 아까보단 느렸는데 그래도 빨라요.
십칠 초요, 십칠 초.
확인. 파바 오른쪽 바로 만통 드세요. 팔 번 자리 오세요. 구 번 자리 갈 거예요. 좋아요. 바로 팔 번 자리 가시죠. 쫄 바로 눕혀야 돼요.
오 초 뒤 트로피요.
오케이. 지금 쫄 잠깐만 딜, 딜 스탑. 아, 망했다 이거. 그 팔 번, 구 번 자리 나오세요.
트로피 썼어요.
고근 나와요. 구 번 자리 가지 마세요.
영, 대 트로피 끝이요.
확인. 그 팔, 그 칠 번, 팔 번 자리만 쓰세요. 구 번 자리 가지 마세요.
지금 모래, 모래 있어요.
어. 보디, 보디.
없어졌어요.
오케이, 쫄 없어졌어요.
썼어요, 없어졌어요?
쫄 없어졌어요. 지금 bind, 그, 박진님 bind 걸어주세요. 계속. 오케이, 들어왔고. 이따가 아마 그 이 분 때는 아마 그때 딱 맞을 거예요, 걔네한테. 오케이, 쫄 다운. 수압 나와요. 수압 왼쪽으로, 아, 오른쪽 뺐네.
지금 무적 좀 베스트.
네, 배려 썼어요.
오케이. 지금 맞으셔도 되고. 파스 확인하시고.
카바. 카바 오른쪽 빠졌고. 구 번 자리 왔다가 <clears throat> 팔 번으로 오세요. 팔 번으로. 좋아요. 팔 번에서 그냥 갔죠. 아, 너무 멀리 갔는데. 네, 바로 쫄 피하시고. 쫄 받아요. 쫄, 쫄 위치 괜찮아요. 지금 누티시죠? 밀기당 곡은. 아, bind nice. 분 봐주세요, 그냥. 지금 분원도 들어와 있어요. 리프 보세요. 리프 들어왔고. 실만 피하시죠. 봐봐. 바로 보디, 보디. 무벽 가시던가. 쫄 없어졌어요. 직기, 밀기. 카바. 카바 왼쪽 쳤어요. 바로 반응하시고. 만통 드세요. 다 맞지 마시고.
어, 트로피 잘못 썼어요.
아, 쉣. 바로 초합인데 이거. 오케이, 괜찮아요. 짧으면 쓰시면 돼요. 직기, 밀기. 카바.
이번에 두 줄 피해야 돼요.
확인. 지금 두 줄 나와요.
두 줄 나왔어요.
네, 피해, 피하세요.
순간이동 초합이거든요. 구 번 자리 가시죠. 구 번 자리로 오세요. 오케이, 바로 뺐었고. 바로 나가세요. 팔 번 자리 쫄 받아야 돼요. 실패했다가 팔 번 자리로 다시. 쫄 지금 위치 괜찮아요. 카페 들어왔고 고금 씹었어요.
봤어요?
카바. 카바는 순추와. 구 번 자리 오세요. 구 번 자리. 구 번 자리로 오세요. 그냥 오른쪽으로 봤죠. 오른쪽으로 바로. 어, 나 왜 죽었어?
소디 만이에요.
좋아요. 실패하시고 바로. 팔 번 자리 쫄 받아야 돼요. 쫄 지금 위치 애매해요, 쟤.
안에 썼어요.
갈리는 거 조심하시고. 고근 나와요. 지금. 카바 다음 보디. 카바 왼쪽 빠졌어요. 만통 드세요. 보디 쪽은 오른쪽에 있고 나머지 다 왼쪽. 좋아요. 바로. 괜찮아요. 찍기. 그 미, 초합 모션 나올 거거든요. 카바 다음에. 쭉 확인하시고. 그때 그냥 bind 걸어버리세요. 카바 나오고 초합 모션 나올 거예요. 지금 초합 모션 나와요. Bind.
바인드 걸었어요?
Nice. 좀만 더 딜 해보시죠. 집중 한번 해보시죠. 이거 쾌각 나왔거든요. 이, 저 오른쪽에 있을 거 바뀌는 바꿨고, 밀기, 카바.
카바 다음 구 번짜리 갈 거예요. 구 번짜리 오시죠? 구 번 했다가 팔 번으로 바로 빼주시면 돼요. 팔 번으로, 팔 번으로. 좋아요. 팔 번짜리 실 나온 거 피하시고 팔 번짜리 갈 거예요. 팔 번으로 오세요. 쫄 받아야 돼요. 쫄 위치 괜찮거든요. 쫄 지금 빨리 딜. 실 안 떨어지니까. 좋아요. 밀기. 구 번 나와요. 선생님 지금 그 치아 무적 안 돌았어요.
오 초 뒤에 넣을게요.
카바 다음 보디. 괜찮아, 괜찮아요.
만약 썼어요.
지금 나이스. 타스 확인하시고 보디 맞으셔도 돼요.
나이스.
그 지금 분바 주시고 리프 먼저 넣어주시고.
리프 먼저 주세요. 리프 먼저.
네, 리프. 리프 분바.
걸렸다.
좋아요. 조금만 더 딜. 딜. 초 다운. 카바. 카바 다음 초합이에요. 초합 다음 데미안 나오거든요. 그 전에 깨면 좋아요. 초합 나왔고. 데미안 나오더라도 그냥 bind 걸어주세요. 좀만 더 딜. 딜.
저 때문에 bind 없어요. bind 없어요.
프로피, 프로피, 프로피.
오케이, 다 들어왔을 거예요, 아마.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제발, 제발.
잡다.
아, 그래.
잡았다.
와, 나이스.
죽어라! 나이스. 다음에 찾아줘.
와. 우리 사진,
잡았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음에.
사진 찍자, 사진.
클 처음이신 분 있어요? 사진 찍읍시다.
저, 저 클 처음이에요.
<laughs>
아, 진짜로?
연목클 처음.
찍자, 찍.